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9일 금요일 오후 5시 3분을 지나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위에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춰서 타점 나온 종목들을 매일 1개에서 최대 3개씩 안내를 드리고 있고, 바로 최근에는 코박토큰 아더코인 종목 추천을 드렸는데 코박 26%, 아더 11% 슈팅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9월달 추천 나간 종목들 전부 체크를 하고 있고, 지금은 단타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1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를 안내 드리고 있어서 지금 벌써 6종목 수익을 챙겨드렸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 반등장에 종목 난사해서 오르는 것만 보여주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나간 종목들 전부 공개해 드리는 거고, 모든 종목들이 오른다고 해도 매수 매도 타이밍에 따라 어떤 분들은 고점에서 물리거나 급등을 기다리지 못하고 차트 흔들기가 나올 때 본절에서 대부분 매도를 나가세요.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고, 저희는 이 기준을 잡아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매일 이렇게 정보방에서 비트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드린 종목 이외에도 본인이 사고 싶은 종목이나 물려있는 종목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1대1 오픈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빠르게 원금 회복하시고 수익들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골렘코인 차트를 보시면 6월달부터 비슷한 거래량으로 520원 저항 구간을 세 번째 터치를 해줬는데요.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여기까지는 매물 테스트가 끝났다고 볼 수 있고, 여기서 한 번 더 눌린다고 해도 320원 지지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했을 때 그 반등분만 먹는다고 해도 60%가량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 두시고 타점이 나왔을 때 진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대를 올려주다가 520원 위로 안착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730원, 900원 이런 구간까지 추가 상승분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아서 진입을 하신다면 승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슈팅 시간이 짧고 가격이 바로 빠지기 때문에 신규 진입 타점이나 물탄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남아있는 큰 이벤트로는 미국 CPI 발표와 FOMC 연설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고강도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로 가닥이 잡혀가는 시점에서 이번 이슈는 이미 차트에 선 반영되어 있다는 관점으로 올 하반기는 정말 상승 랠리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골렘 같은 종목 잡아두시면 그 누구보다 유리한 가격에서 매수를 한 거기 때문에 너무 오래 고민만 하시다가 기회를 놓치시지 말고 지금부터 저랑 같이 못해도 200에서 300% 수익 챙겨갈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모아가시면서 남들은 겨우 원금 회복이나 10에서 20% 이렇게 챙겨나갈 때 우리는 돈 복사해서 남부럽지 않게 인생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